2014년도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수학적 개념의 원형과 개념에 들어있는 아이디어를 다룬 교사 교육용 자료의 일부라고 합시다. 자, 여기 자료의 일부겠죠? 자, 그럼 우리는 역시나 문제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괄호 안에 들어갈 용어를 무엇인지 쓰시오. 자, 이 문제는 건너뛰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수학을 완성된 생산품으로 제공되는 게 아니라 수학이 발생해온 과정을 경험하게 해야 된다는 수학적 개념의 원형이나 개념에 들어있는 아이디어를 활용하는 교수학습 원리가 무엇인지 쓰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이 위에 문제를 안 봐도 솔직히 수학이 발생해온 과정을 경험하게 하기 위해서 수학적 개념을 만들어야 된다. 우리가 뭔지 바로 알아차릴 수 있습니다. 바로 이 역사 발생적 원리가 되겠죠. 어떤 학자인가요? 바로 프로이덴탈이 되겠습니다. 역사 발생적 원리라는 게 뭐냐면 말 그대로 여기 위에 있는 거예요. 역사가 발생한 거, 수학이 발생해온 과정을 경험해서 수학적 개념을 배우자라는 게 바로 역사 발생적 원리가 되겠습니다. 자, 프로이덴탈이 나오면 이 수학 교수학습 원리가 되게 다양합니다. 자, 그걸 한번 공부하고 가도록 할게요. 자, 프로이덴탈의 수학 교수학습 원리를 배울 건데 어떻게 외우냐면 저는 이렇게 외웠습니다. 역형, 안사, 밥 안사 이렇게 외웠어요. 밥 안사. 근데 밥 안사가 아니라 여기는 형이 들어갈 겁니다. 현이 들어갈 겁니다. 현. 그리고 발. 자, 이게 어떻게 외운 거냐면 어떤 뭐 땡땡이 형 우리가 부를 때 형이라고 외우잖아요. 그래서 역이라고 하는 그냥 형이 있다고 생각합시다. 역형한테 밥 안 살 거냐? 밥 안 살 거야? 난 밥 안 사. 그리고 근데 현재는 발송 중이다. 그냥 이렇게 외웠어요. 그래서 역형, 밥 안 사, 밥 안 사. 현재는 발송 중이야. 자, 이렇게 외웠습니다. 자, 이게 뭐냐면 바로 역은 바로 역사 발생적 원리가 되겠습니다. 자, 간단하게 적도록 할게요. 역사 발생적 원리고 형은 형식 부력의 원리, 형식 부력의 원리인 안은 안내된 재발명, 사는 사고 실험, 반은 바닥 탐구, 그리고 탐구 단계, 바닥 탐구 단계, 그리고 반은 바로 반성적 사고, 현은 현실과 결부된 수학, 발은 발전적 조작 가능성이죠. 자, 간단하게 하나씩 보고 가도록 할까요? 자, 프로이덴탈의 수학 교수학습 원리에서 역사 발생적 원리라는 것은 뭡니까? 바로 우리 역사가 나온 대로 우리가 수학을 배워야 된다. 역사에서 발견되는 순서로 수학을 지도해야 된다는 거죠. 그다음에 형식 부력의 원리는 뭔가요? 대수적 이런 그 기존 체계를 확장할 때 기존에 유지되었던 성질이 이제 확장될 때도 유지돼야겠다라는 거죠. 성질 유지라고 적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내된 재발명은 뭔가요? 안내된 재발명이라는 것은 역사 그대로 이 우리가 역사 발명적의 원리, 역사 발생적의 원리로 배우긴 하는데 너무 역사 그대로 지도하는 것이 아니라 환경에 맞게 개선되고 그렇게 지도하자. 즉 교사가 안내된 재발명을 유도하자, 이렇게 하는 게 바로 안내된 재발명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쉽게 제가 적어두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보면 역사 그대로 지도하는 것이 아니고 역사 순서대로는 오케이야. 역사 순서는 오케이인데 우리는 현실에 맞게 학생의 상황에 맞게 조금 더 이제 변형해서 지도를 하자라는 거죠. 자, 사고 실험은 어떤 것을 하기 전에 많이 연습을 하고 들어가서 사고 실험을 해야 된다. 자, 그리고 바닥 탐구 단계가 있고, 그리고 반성적 사고는 우리가 왜 그런지 교사는 적절한 방문으로 학생이 반성적 사고를 촉진해서 우리가 풀결 방문, 우리가 이렇게 외웠죠. 풀결 방문, 풀이계획 발견, 그리고 결과 점검, 그리고 다른 방법 모색, 그리고 문제, 다른 문제에 적용하는 거, 이런 게 있고, 현실과 결부된 수학은 뭐냐면 바로 이 수학학 활동을 거치지 않으면 이 수학의 자신의 안목에 이제 통합하지 못하고 이 현실 내에서 사용하지 못하게 된다라는 거죠. 이해되셨나요? 그러니까 현실과 이 결부된, 현실과 떨어져 있는 수학을 하니까 현실에는 적용시키지 못하고 그냥 공식적으로 알고 있는 수학이 되겠다라는 거예요. 자, 발전적 조작 가능성이란 수학은 이제 학생과 그리고 관계가 많은 실생활에서 발견돼야지 적용이 가능하고 재창조의 기반이 되겠다라는 게 발전적 조작 가능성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정답은 지금 역사 순서대로 물어보고 있으니까 바로 역사 발생적 원리가 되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